사건이 이첩된 당일 윤석열 대통령과 신범철 당시 국방부 차관이 두 차례 통화한 사실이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국방부 법무관리관실이 임성근 전 사단장에 대한 사실관계만 명시해 경찰에 넘기라고 한 의견서도 추가로 공개됐습니다. 최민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병대원 순직 사건 기록이 경북경찰청에 이첩된 것은 지난해 팔월 이일 오전 십일 시 이후였습니다. 낮 십이 시부터 일 시 사이 윤석열 대통령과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은 세 차례에 걸쳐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후 일 시 삼십 분 신범철 당시 국방부 차관은 윤 대통령에게 전화를 걸어 약 구 분 동안 통화했습니다. 이 통화가 끝난 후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이 경북경찰청에 연락해 사건 기록 회수 의사를 밝혔습니다. 국방부가 사건 기록을 회수하기 위해 경북경찰청으로 출발한 직후 신 차관은 다시 윤 대통령에게 전화를 걸어 약 사 분 동안 통화했습니다. 그 후 오후 오 시경 유재은 법무관리관이 대통령실 전화로부터 전화를 받았고 기록 회수가 이루어지는 동안 대통령실과 국방부는 분주하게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국회 청문회에서 신 차관은 윤 대통령과의 통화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대화 내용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팔월 일일에 대통령과 통화한 것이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때 대통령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대통령과의 대화 내용을 밝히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국방부 법무관리관실이 임성근 전 해병대 사단장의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를 인정하기 어렵다고 본 지난해 팔월 십사일 작성된 문건도 새롭게 공개됐습니다. 사건 기록을 재검토했던 조사본부는 같은 날 임 전 사단장의 범죄 정황을 담아 중간보고서를 작성했지만 열흘 뒤 임 전 사단장을 혐의자에서 제외하고 사건을 경찰에 넘겼습니다. 이 문건이 사실상 가이드라인 역할을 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